안녕하세요. Airdrop 작업하는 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해볼 작업은 뭐 디파이나 뭐 lending 프로토콜은 아니고요. 에이아이 로봇을 움직여서 포인트를 파밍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맨날 획일화된 프로젝트 하다가 가끔 이런 거 하면 좀 재밌긴 하거든요. 근데 얘도 그렇게 액션이 많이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구독 시스템도 있고. 그래서 오늘 하실 건 그냥 선택입니다. 어, 굳이 어, 구독을 하시면서까지 포인트 파밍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좀 관심 있게 하고 싶다, 뭐 좀 다른 거 하고 싶다 하시면 뭐 관심 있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애드작을 하면서 다양하게 하는 거가 재밌는 것 같아요. 뭐 에이아이로 영상 만들거나 뭐 음성 인식을 해서 파밍을 하거나, 어, 게임은 제가 아예 안 하는데 어, 게임 쪽도 괜찮은 것 같고, 워낙 다양한 게 많으니까 어, 그래서 더 재밌지 않나. 그래서 오늘 PrismaX는 제가 사용하는 건 가르쳐 드리는데 어, 이거를 저도 어, 제대로 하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워낙 큐가 오래 안 잡혀서. 일단 PrismaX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그 airdrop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PrismaX는 robotics 에이아이와 웹쓰리 기술을 융합한 혁신적인 탈중앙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원격 로봇을 조작해서 에이아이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뭐 마켓플레이스 운영해서 어떠한 수익을 창출할지 모르겠지만 요새 이 로보틱스 쪽이랑 웹쓰리 융합한 프로젝트가 꽤 많은 것 같아요. 뭐 대표적으로 오픈마인드도 있고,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낼지는 사실 먼 미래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로봇이 자율화해서 에이아이 로봇인 거잖아요. 사실 이거는 기업들이 해야 될 일이지 이게 프로젝트들이 할 건 아닌데, 저희는 그 이 PrismaX가 대기업이 되는 게 아니라 PrismaX의 기술을 다른 해외 기업이 사가는 것, 그거 되게 많잖아요. 합병하거나 인수하거나 뭐 그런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그냥 스타트업 투자라고 보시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에이아이 로보틱스랑 웹쓰리 기술을 사용한 에이아이 회사에 뭐 이 회사가 스타트업으로서 되게 괜찮은데 저희가 여기서 어, 애드작을 하면서 기여를 하고 얘네들이 더 좋게 뭐 팔려가거나 합병하거나 아니면 투자를 더 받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저희한테 더 아웃풋이 떨어지는 뭐 그런 걸 기대할 수가 있겠죠. 뭐 물론 먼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그게 애드작이잖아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에이 십육 제트로부터 어, 십일 밀리언 정도 투자를 받았어요. 그 에이 십육 제트면은 얘네가 에이아이 안 끼는 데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티지 이전 단계에서 포인트 시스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포인트 시스템으로 PrismaX에 대한 뭐 airdrop을 한번 노려보는 거예요. PrismaX 같은 경우는 lead investor가 에이 십육 제트 십일 밀리언이고요. 뭐 그리고 잘 모르는 프로젝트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뭐냐? 그 PrismaX는 인간 로봇 협력을 통해 대중의 채택을 가속화하는 탈중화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원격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프로젝트에 기여를 하는 게 어떤 구독 시스템을 구독해서 저희가 이 원격 조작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원격 조작을 하면서 그 시간에 따른 포인트를 받고, 그리고 이 얘네가 마켓플레이스도 운영한다고 하는데, 음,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데이터 점수도 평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봇이 되게 많죠. 제가 로봇 쪽은 잘 몰라서 그냥 그렇다고 합니다. 그냥 일종의 디핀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로봇은 개인적으로 하나의 강력한 내러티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요새 케이비더블유나 뭐 다양한 meetup 같은 데 가도 로봇 되게 많잖아요. 막 로봇 움직이고 어, 그런 걸 보면은 분명히 하나의 유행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진입장벽은 오히려 더 높겠죠. 그리고 아, 버추얼이 투자했었네요. 아, 맞아요. 버추얼이 있었다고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투자 유치를 했고, 그 다음에 팔월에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구월에 가비랑 이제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 어, 굉장히 마이너스죠. 어, 가비가, 어, 개망했잖아요. 어, 욕도 많이 먹고, 어, 저도 했었는데, 음, 아마 와이티 돌린 거 회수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커뮤니티 확장해서 이제 모나드랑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배 포인트 보상을 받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모나드 체인으로 연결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커뮤니티 회원도 많고, 뭐 지금 내러티브도 잘 깔려있다. 그래서 얘네 네이티브 토큰은 피아이엑스라고 합니다. 아직 출시는 당연히 안 됐죠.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가입 보너스가 있고 일일 로그인이 있습니다. 출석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퀴즈가 있는데 그냥 일회성 퀴즈고요. 그리고 이 멤버십이 있습니다. 앰플리파이어 멤버십이 하루 포인트 세 배를 증가하면서 로봇에 대한 원격 조작 그런 티켓을 줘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 멤버십에 가입을 해서 원격 조작을 한 다음에 포인트를 지급받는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아, 이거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원격 조작은 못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출석 체크 뭐 이뿐입니다. 어, 그래서 결론이 뭐냐, PrismaX는 로보틱스와 웹쓰리의 융합을 통해 에이아이 훈련 데이터를 수집하는 혁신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에이십육 제트의 투자와 강력한 기술팀, 그리고 커뮤니티성, 그리고 티지 이후에 성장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원격 조작을 통해서 데이터 수집한다고 하는데 사실 별로 뭐 잘 모르겠어요. 원격 조작해봤자 그냥 인형 뽑기더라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rismaX에 접속하셔서 그 지갑 연결을 하시는데 그 모나드로 하셔야 돼요. 꼭 모나드로 체인해야 되는데 모나드 토큰이 하나라도 있어야 됩니다. 점퍼에 가셔서 그 모나드에 하나라도 보냈어요. 보내시고 가입하시면 이제 포인트가 이천 포인트를 줍니다. 근데 여러분이 일반 지갑으로 하면 천 포인트에 하루 출석이 십이잖아요. 근데 이천 포인트 준다는 거는 거의 뭐 백 일치 출석을 받는 거니까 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네도 모멘, 모나드 모멘텀 프로젝트가 있어서 상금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어카운트 가셔서 이쪽에 그 앰플리파이어 멤버를 이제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되는데, 이게 좀 고민이실 거예요. 아, 멤버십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거의 대부분이 안 하십니다. 저는 구독 시스템이 괜찮은 적이 꽤 많은데 이 구독을 다 계정 치진 않아요. 좀 특히 액션이 들어간 얘네는 포인트를 배수로 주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면 포인트 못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경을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 좀 불편합니다. 그 다음 얘네가 그 사백 달러를 내면은 innovator 멤버라고 주는데 이게 fast track이란 걸 줘요. 그러니까 로봇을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배의 프리즈마 어닝을 준다고 하는데 진짜 배기로 할 거면 얘로 하는 게 맞긴 해요. 왜냐면은 이쪽에 라이브 컨트롤에 가시면 이렇게 막 이거 기계 움-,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아워가 있잖아요. 이 사람은 백 시간 돌리니까 십삼만 포인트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을 움직이는 시간에 따라서 프리즈마를 받게 되는 거죠.
Control Now에 가시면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포인트를 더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로봇 센터에서 모나드 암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큐를 잡게 됩니다. 큐를 잡으면은 제가 지금 삼십사 등이에요. 삼십사 등에서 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제가 로봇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액티브 시간을 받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냥 켜놓고 다 아무것도 안 하죠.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도 뭐 그냥 아직 안 해봤는데 맨날 꺼가지고 지금도 이거 안 하고 끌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채팅에도 뭐 올라오는데 뭐 그렇습니다. 여기서 fast track 누르면 돈 내라고 합니다. 빨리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좀 애매해요. 여기서 이거를 그 한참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 시간이 지나려면. 그러면 제 차례가 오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그냥 켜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순서. 그럼 포인트 알아서 쌓이니까. 이게 가능하시다면 뭐 구독해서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그게 아니라면 뭐 굳이 구독까지 해서 받아야 되냐, 아니면 그냥 나는 출석만 하겠다, 그러셔도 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출석이 효과를 줄지. 근데 지금 할 수 있는 게 프리즈마 포인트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airdrop에 대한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 페이퍼 가셔서 퀴즈 풀면은 포인트 줍니다. 만약 구독하실 거면 구독하고 포인트 파밍하는 게 낫겠죠. 뭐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네, PrismaX 작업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 초창기부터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것도 뭐 모나드 캠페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셔도 포인트 매일 조금씩 더 받으시고 하시면 그래도 좀 뭐 있지 않을까요? 네, 얘 같은 경우에 우선순위는 아니고 관심이 있으시면 하시고 아니면 뭐 다른 작업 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언제나 주의하시고 어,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